교회가 의지할 것이 무엇인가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를 향한 바울의 사랑이 아주 진하게 나타난 본문이 오늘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입니다. 곧 모든 겸손과 눈물로 내가 에베소 교회를 섬겼습니다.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에베소 교회 교인들이 이제 사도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에 너무 시간이 없어서 에베소 교회까지는 들어가지 못하고 그 대륙의 항구, 밀레노 항구에서 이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청해서 거기서 이제 마지막 고별 설교 비슷한 이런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도행전 이십 장에는 사도 바울의 눈물과 그가 섬긴 겸손과 교회를 향한 아주 애깊은, 아주 깊은 그 바울의 사도의 그 심정이 들어있는 본문입니다. 그 진심, 이 사도 바울이 교회를 사랑하는 그 진심은 눈물로 표현되죠. 그리고 그로 인해서 그 아주 간곡하게 눈물의 심정으로 그 에베소 교회에 부탁하는 말, 아, 이 말씀이 오늘 우리 교회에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교회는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야 되는가? 이 노 사도의 권면, 교회는 무엇을 의지해야 하는가? 교회가 의지할 것은 무엇인가 하는 말씀을 오늘 세 가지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첫째는 피로 값주고 사신 은총을 의지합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특별히 여기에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우리는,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총으로 값을 주고 샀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값싼 것이 결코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핏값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명확히 말씀하시죠. 왜 예수님이 피를 흘리셨습니까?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법은 죄와 사망의 값은 죄, 죄를 지은 죄의 값은 그 형벌은 사망입니다. 죽음으로 갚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타락하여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인간들을 구원하시고자 한 구원자를 세우셔서 그분의 피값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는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선행이나 노력으로 죄를 씻어지는 게 아니고 흠없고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이 우리를 속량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이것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의 공력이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능력의 위대하심을 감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셔서 보혈을 흘려 우리 죄를 사해 주시는 그분의 그 구원 역사는 창조 역사에 비할 수 없이 훨씬 더 위대하십니다. 창조는 엿새 동안의 그의 말씀과 능력으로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죄를 속하시는 속죄는 창세 전부터 그것을 계획하시고 그 작정 속에 두셨, 두시고 여러 천년 동안 그 사실을 계속해서 계시하시다가 독생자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실현시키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재림 때까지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십니다. 창, 창조에 대한 말씀은 성경에 보면 창세기 일 장, 이 장 주로 이렇게 한 두 장 정도의 창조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대한 이 말씀은 성경 전체에 걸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보혈이 귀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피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율법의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음을 강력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떤 고백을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내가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고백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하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십팔 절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이지만 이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생각합니다. 교회는 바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총으로 대속함을 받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전체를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 땅의 혈연이나 지연이나 학연에 근거하지 않는 새로운 공동체, 하나님의 가족에 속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을 기도할 때에 나만의 아버지로 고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우리 아버지라고 고백합니다. 주기도문에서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우리 아버지 공동체로 고백하는 교회, 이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핵심, 하나님 나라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인 이 성도의 위치에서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기도할 때 주기도문, 짧은 기도문 속에 우리라는 단어가 일곱 번이나 나옵니다. 우리 아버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는 나 홀로 신앙이 존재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을 한 아버지로 모시는 한 가족의 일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의 일원이면서 형제 자매를 모른 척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대할 때마다 아, 이 형제, 이 자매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속함을 받은 존귀한 성도이다. 존귀한 성도이다.
그래서 존중하며 사랑해야 될 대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 안에 어떤 분이 오든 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형제 자매들은 한 가족으로 연약하고 부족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보혈의 은총으로 피로 값주고 산 분이다. 여러분 옆에 있는 분을 한번 보세요. 예수님이 보혈로 피로 값주고 사신 분. 예수님이 피로 값주고 사신 존귀한 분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사랑하며 우리의 가족으로 한 공동체로 우리가 지어져 갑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만약에 교회 내에 미워하는 분이 있으면 어떤, 어떤 결과가 되어집니까? 나중에 천국에 가서 우리가 영원히 주님과 함께 흰옷을 입은 한 무리로 다 주님 앞에 갈 텐데 어떻게 서로 얼굴 볼 거예요? 싸우면 안 되죠. <laughs> 미워하면 안 됩니다. 우리 마음속에 항상 교회, 우리 신앙 공동체, 교회 성도들은 항상 우리가 아, 하나님이 피로 값주고 사신 존귀한 성도다. 사도 바울이 지금 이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한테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장로님들아, 장로님들아, 성도를 대할 때 이렇게 존귀하게 대하라. 우리 누구에게나 다 이 말씀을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존귀한 백성들. 세상에서 완전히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는 다른 사람들. 그래서 교회 안에 한 가족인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가 의지할 것 두 번째는 은혜의 말씀을 의지합니다. 바울은 에베소를 떠나지만 이 장로들을 만나면서 이제 언제 다시 만날지 몰라, 모르고 아마도 바울은 직감을 했던 것 같아요. 예루살렘에 가면 이제 잡혀서 아마도 어, 죽음을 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에 보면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지금 바울이 간곡하게 눈물을 가지고 에베소 교회에 말씀하시는데 무엇에 부탁하냐면 은혜의 말씀에 부탁한다. 주와 및 은혜의 말씀에 부탁한다. 은혜의 말씀에 부탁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은혜의 말씀은 죽은 말씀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가지시고 일하시는 도구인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서에 보면 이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의 능력이 얼마나 구구절절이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 절에 보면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놀라운 말씀입니다. 비가 눈이 이제 하늘에서 이렇게 내리잖아요. 근데 다시 하늘로 다시 돌아가지 않잖아요. 땅에 내려서 땅을 적셔서 그 비와 눈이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소출이 나게 하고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고 먹는 자에게 양식을 주는 이런 일에 쓰임과 같이 비교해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기뻐하신 뜻을 이루시며 보낸 일에 형통함을 이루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미국 남부에 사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가정 불화 속에서, 가난함 속에서, 고통 속에 살다가 이 청년이 거의 자폐 상태까지 마음이 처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서 불행한 가정 형편 때문에 인생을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거리에서 누군가 작은 책을 하나 나누어집니다. 예전엔, 지금도 우리가 있는데 기드온 협회에서 만든 쬐끄만 성경책, 신약 성경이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걸 받은 거예요. 평소 같으면 이 청년 그냥 버렸겠는데 그날따라 마음에 알 수 없는 허전함이 밀려와서 무심코 이 받은 성경을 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처음 읽은 말씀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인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이 짧은 한 구절이었지만 이 말씀은 이 청년의 차가운 마음, 가슴을 부드럽게 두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어, 나 같은 사람도 주님께, 주님께 갈 수 있을까? 그리고 그 청년은 눈물을 흘리면서 처음으로, 난생 처음으로 기도 아닌 기도를 합니다. 주님, 저를 받아주세요. 그 이후에 그는 교회를 찾아가서 복음을 배우기 시작했고 삶은 놀랍게 변하게 되었습니다. 나중에는 복음 전도자가 되어서 자신처럼 상처받은 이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한 구절의 은혜의 말씀도 절망 속에 영혼을 살리고 인생을 새롭게 합니다. 교회 예배에 나와서 한 말씀을 들을 때 어느 때 어느 순간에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여 그 말씀이 심령에 박히고 위로가 되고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참된 그 한마디 말씀으로 절망 속에 영혼이 살아납니다. 이 은혜의 말씀은 인간의 힘이나 지식이 아닌 성령의 역사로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시고 감화하십니다. 그래서 은혜의 말씀을 붙잡고 은혜의 말씀을 들려주도록 하고 은혜의 말씀을 사모하는 교회 말씀을 배우는 자리에 나와서 그 말씀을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선한 믿음의 길로 인도해 가십니다. 그래서 교회가 의지할 것은 은혜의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약함을 도우시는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삼십오 절에 보시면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특별히 여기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는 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러한 마음, 이러한 성품은 성도를 도우시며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약함을 도우시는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근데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령님이 오셔서 스승이 되시는 거예요. 우리의 스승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은 우리의 영적인 스승이 되셔서 우리를 도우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거룩한 열정을 불러일으키시고 또 그 거룩함을 이루어가도록 능력을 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성령을 따라서 우리가 약한 자를 돕는 삶으로 나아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교회에는 항상 연약한 분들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그렇지만 또 영적으로, 특별히 영적으로 성도의 가장 약한 부분은 영적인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에서 넘어지고 시험에 빠지기도 합니다. 자꾸 도전들이 와요. 그래서 믿음 생활 잘하고 은혜가 충만해서 하나님을 잘 따라가다가도 어떤 시험이 와서 잠깐 주춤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잠깐 헤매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이렇게 믿음에서 넘어지고 시험에 빠지는 연약한 자들을 우리가 도울 때 성령님을 의지하여 이렇게 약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에 보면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교회 내에 연약한 자들이 있을 때 그 연약함을 비난하지 말고 품어주라는 말씀입니다. 온유한 심령으로 바로 잡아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령을 의지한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감정적인 충동을 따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사랑과 겸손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을 품어주시고 연약한 자를 정죄하기보다는 회복시키시고 도와주라고 우리에게 인도하시죠. 종교개혁을 일으킨 유명한 분이 있습니다. 마틴 루터라는 분하고 그 다음에 멜랑히톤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십육 세기 종교개혁 시기에 활동했던 분입니다. 이 두 분은 서로 동역하기도 하고 서로 이렇게 교류하기도 하고 이랬습니다. 멜란히톤이라는 이 분은 성품이 온유하고 학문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격이 매우 조심스러워서 소심합니다. 소심하다 보니까 종교개혁을 추진하는데 큰 두려움과 걱정에 휩싸이고는 했습니다. 특히 구교 카톨릭의 교권 그리고 그 압박과 박해가 거세지니까 종교개혁을 이렇게 진행하다가 신념을 갖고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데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이 멜란히톤이 루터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틀렸으면 어떻게 하죠? 만약에 우리가 잘못되어 하나님께 죄를 범하면 어떡하죠? 이때 루터가 이 멜란히톤에게 사랑과 확신에 찬 말로 격려합니다. 멜란히톤이요, 죄를 크게 지으십시오. 그리고 더 크게 믿으면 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는 너의 죄보다 훨씬 큽니다. 그러니까 루터의 이 말은 단순히 죄를 가볍게 여기라는 말이 아니고 자신의 연약함에 눌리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은혜를 더욱 의지하라는 강력한 격려였습니다. 이 격려 덕분에 멜란히톤은 두려움을 극복하고 루터와 함께 종교개혁의 위대한 동역자가 되어서 끝까지 사명을 잘 감당해 냅니다.
약한 자를 돕는 성령님의 방법은 온유함으로 세워주는 것입니다. 넘어지고 실수한 사람을 비판하고 밀어내는 것이 아니고 부드럽게 손을 내밀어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약한 자를 돕는 성령님의 방법은 인내함으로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단번에 우리를 완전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자신을 한번 보세요. 예수님 믿고 바로 완전히 거룩해져서 확 바뀌었습니까? 안 그렇습니다. 덕지덕지 과거의 습관들과 성품들과 못된 것들이 다 그대로 남아있는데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이 기다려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부어주셔서 조금씩 조금씩 바꿔 나가십니다. 그래서 약한 자를 돕는 성령님의 방법은 인내함으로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천천히 오래 참고 포기하지 않고 다듬어 가시는, 우리도 약한 자들을 기다리고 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의지할 것, 피로 값주고 사신 은총입니다. 교회가 의지할 것, 은혜의 말씀입니다. 교회가 의지할 것, 약함을 도우시는 성령님. 이 복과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